왜 자동차 타고 안 왔어 오늘?
자전거 타고 왔어 아까.
아, 아니 나 저기서 그 공원에서 자전거 타고 저 택시.
반갑습니다. 네, 고생 많으세요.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저 이정현입니다. 이제 우리 순천의 많은 시민들이 순천의대에, 순천대학교의 의대 유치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누가 순천대학교의 의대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인물을 따져봅시다. 시민 여러분, 저는 이정현입니다. 이정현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정현은 순천의대 유치를 위해서 보건복지부와 방안을 검토하고 구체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의료원을 순천대 의대가 생기면 부속 병원으로 전환시키면 예산이 지금보다 3분의 1만 들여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순천의료원을 순천대 의대 부속병원으로 만드는 것부터 먼저 추진하게 되면 훨씬 더 빨리 진행을 해나갈 수 있고 더 다른 지역에 비해서 확신에 차게 순천의대로 유치하는 데 훨씬 유리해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자랑인 순천만 정원의 국가 정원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수, 광양, 동부권에 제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서 이 지역을 대변화를 한번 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 정치가 새롭게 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정현이 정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순천 시민들이 한국 정치를 바꾸게 되는 것이고, 한국 정치가 드디어 그 지긋지긋한 지역 구도가 깨지고 타파되는 그런 시작점이 순천에서 시작될 겁니다. 여러분, 저 이정현이 호남의 인재를 키우고 지키겠습니다. 호남의 예산을 지키고 늘리겠습니다. 이정현이 하겠습니다.
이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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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정현!